하나님이 타일러 거친 들로 데려가시는 이유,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호세아서는 구약에서 관계의 하나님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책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은 선지자 호세아에게 음행한 여인을 취하라고 하십니다. 1장 2절의 이야기죠. 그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기 위한 상징적 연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남편 삼고도 바알이 자기 남편이라면서 음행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죠. 단순한 우상숭배가 아니라 음탕이었습니다. 음탕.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음탕한 여인을 버리지 않고 회복시키십니다. 징계는 있지만 언약의 파기는 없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배신한 아내를, 여러분 같으면 이게 이해되겠습니까? 내가 남편인데 다른 남자를 품에 안고 내 남편이라고 그 음탕한 짓을 하는 그 아내를 다시 품고 너는 내 아내다, 사랑합니다 할 수 있겠냐고요. 근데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다고요. 그 회복의 과정 중에 하나님이 하신 일이 타일러 대학교로. <laughs> 성경에 타일러 대학교가 나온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십니다. 14절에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여기 타일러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꿰어낸다는 뜻이 있고 설득한다는 뜻이 있어요. 꿰어낸다는 뜻은 내 의지와 상관없다는 거죠. 무엇인가에 붙들렸다. 설득한다는 뜻도 마찬가지죠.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렇게 데려가신다. 우리가 하나님께 붙들려 온 그런 내용을 잘 설명하는 단어가 타일러. 저는 꼬심을 받아서, 꼬셔서 데려가셨다. 데려가셔서 무엇을 하시는가? 첫 번째, 말로 위로하십니다. 14절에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여기 말로 위로하다는 단순한 감정 달램이 아니라 쏟아붓듯 친밀하게 속삭인다. 그동안에 할 수 없었던 모든 이야기를 다 쏟아버린다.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타일러서 거친 들로 데려가시는가? 회복의 말씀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도시가 아니라 소란이 아니라 번잡함이 아니라 조용한 들판에서 하나님은 회복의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도 평안할 때 하나님 말씀을 듣지를 않아. 여러분 솔직히 말해봐요. 오늘 말씀이 잘 들리십니까? 설교 듣기가 쉬우십니까? 근데 여러분이 병원에 입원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자식이 지금 죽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설정이 좀 아픈 얘기지만은 말씀이 팍팍 꽂힙니다. 눈 뜨는 게 힘들지 않습니다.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는 게 힘드셨습니까? 근데 여러분이 인생의 고난을 만나보세요. 새벽에 눈 뜨는 게 어려운가? 번쩍번쩍 눈이 떠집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거친 들로, 타일러라는 말을 썼는데 꼬셔서 강권해서 왜 우리를 거친 들로 데려가시는가? 말씀 주시기 위해서다. 왜 우리는 아파트에서 말씀을 못 들을까요? 왜 이렇게 평안한 때에 설교를 잘 못 들을까요? 오늘 또 제가 설교 끝나고 여러분에게 물어보면 제가 직원들대로 실험 많이 해봐서 압니다. 설교 제목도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고난의 때에는, 환난의 때는 제목이 문제가 아니라 토시 하나 안 빼고 말씀 속에서 답을 찾습니다. 외롭고 막막한 광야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말씀이 너무 크게 들려오고 풍성하게 들려옵니다. 우리가 겪는 고난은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타일러라는 말 속에 답이 있어요. 말씀이 들리는 자리로 우리를 데려가신 것입니다. 일이 꼬일 때, 인간관계가 흔들릴 때, 방향이 안 보일 때, 가슴이 막힐 때 하나님 나를 버리셨나요? 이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이 거친 들로 데려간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고립된 것 같으십니까? 대화할 사람이 없습니까? 맞습니다. 고난의 때에는 대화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나를 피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의도를 가지고 핸드폰 연락 잘 안 받는다는 것을 여러분이 느끼실 겁니다. 평상시에는 받기 싫은 전화가 그렇게 많이 오는데 고난의 때에는 전화할 곳이 별로 없다는 것을 여러분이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게 광야입니다. 그 광야, 그 광야, 거기가 거친 들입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만지시면서 말씀으로 위로하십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는 사람들을 원망하면서 불평하면서 성질내면서 보내버리면 어떤 것도 얻을 수 없고 해결될 수 없는 시간인 거예요. 그때는 말씀을 붙잡아요. 말씀을 드려요. 광야에서 들리는 음성이 회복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타일러 거친 들로 데려가시는 이유는 포도원을 주고 아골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으시기 위함입니다. 15절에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아골골짜기는 절망의 상징이었죠. 여호수아 7장에서 아간의 죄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패배한 자리, 저주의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절망의 자리를 소망의 문으로 바꾸신다. 이게 회복의 역설입니다. 하나님은 실패의 자리를 새 출발의 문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음탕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회복시키기를 원한다. 새 출발의 문을 열기를 원한다. 여러분, 인생 직업 바꾸기가 쉽습니까? <clears throat> 우리 박열 장로님이 이제 서장 진급 앞두고 있는데 공무원 내려놓기가 쉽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공무원의 자리에서 밀려났다고 생각이 없어요. 밀려났다고. 그 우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 해도 너무하십니다. 아니 이제는 곧 진급을 앞두고 이제 아니 오히려 높여줘야 될 때 어째 나를 그만두게 하십니까? 잘리게 하십니까? 불명예퇴진하게 하십니까? 하나님 믿는다고 믿어도 헌신한다고 헌신해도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버리기가 쉬운데 하나님은 항상 그 순간들을 새 출발의 문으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갑자기 가던 길을 바꿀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아골골짝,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상황들을 만나서 뒤집어 엎어버리신다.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열매가 맺히고 닫힌 문 같은 자리에서 새로운 문이 열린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친 들 광야에서 하나님 어떤 일을 이루시느냐? 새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골골짜기가 절망해서 소망의 문이 되었듯이 내 삶의 아골골짜기도 하나님 안에서 소망의 문이 된다는 것을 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아골이 무엇입니까? 실패한 사업입니까? 무너진 관계입니까? 돈 없음입니까? 돈 없으니 미쳐버리겠습니까? 후회되는 결정입니까? 괜히 했단께 후회되는 결정이십니까? 감정이 무너지는 시간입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지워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지워버리신 분이 아니고 바꾸어 주시는 분이에요. 지워주심이 아니라 바꾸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광야에서 제일 먼저 할 일은 빨리 빠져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노아의 방주 사건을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홍수 기간이 얼마다냐, 방주 건조 기간이 얼마다, 성경 퀴즈대회에서 그 노아의 방주 사건을 대하면 나랑 무슨 유익함이 있습니까? 이 교회를 들어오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이 교회를 떠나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이 있어서 이곳에 부르셨죠. 이루실 일이 있어서 최소한 가정을 세우려고, 아들, 딸 세우려고 부르셨지요. 그래서 그 목표치를 두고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 때 흔들리지 말고, 아들, 딸 지금 안 세워졌잖아요. 아들, 딸. 그런데 우리는 징글징글하다야, 너무 힘들다야, 이런 말을 다 알고 삽니다. 징글징글하세요 정말? 아, 여러분, 와따 징글징글하다야. 원래 기도해드릴까요? 천국 가세요. 삶이 징글징글하면 가셔야지. 우리는 너무나도 말을 함부로 해버립니다. 조금만 어려우면 징글징글해서 못 살겠다. 그 자리가 광야인데, 새 일을 이루시는 자리인데, 소망의 문을 여시는 자리인데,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없애지 않습니다. 내가 영암 출신인 거 없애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영암 출신인 것을 가지고 그 영암이라는 것이 내 발목을 잡았던 그 스토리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걸 소망의 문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때가 되어서 중리학이 영업 종료를 했습니다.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런데 가마치 통닭 회장님, 김재권 회장님과 연결이 돼서 요즘에 마음을 나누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지원을 계획하고 있다. 생각지도 못했던 지원을 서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마치사와 새로운 어떤 비전의 공유, 단순히 매장 하나 오픈한 이 단계를 넘어서서 우리 교회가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는 수준의 대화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셔서 필요하셔서 오픈하시고 때가 되면 닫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절대 주권을 인정하면서 걸어갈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내 생각에 여기는 아골골짝, 내 생각에 여기는 열린 문. 그런데 그렇게 선택해서 내 인생이 오히려 어려워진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여러분이 아멘 안 해도 좋아요. 나를 다 잘되게 하시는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떤 사건도 말씀으로 해석만 되면 다 이기는 겁니다. 마귀가 씌워놓은 프레임 말고 마귀가 만들어 놓은 프레임이 있어요. 사람들이 말하는 프레임이 있습니다. 그 프레임을 말씀으로 해석만 해서 깨버릴 수만 있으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어찌 우리가 가는 길이 여러분 절망의 길입니까? 어찌 우리가 가는 길이 실패의 길입니까? 세상은 실패라고 말해도 하나님은 그 모든 자리에서 소망의 문을 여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음탕했던 여인과 같습니다. 바알을 붙잡고 돈을 붙잡고 내 남편이라고 몸부림쳤던 그 인생들이 아닙니까? 어찌 이 정도 고난이 아니고 어찌 우리가 돌이킬 수 있겠습니까? 평상시에 돌아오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평안할 때 설교를 안 듣는다니까요. 병원에 입원했을 때는 그 말씀을 듣고 싶어서 몸부림을 치고 말씀을 듣는데 평안한 중에 존다니까. 이번 주일 오후에도 화가 나가지고 제가, 물론 피곤한 거 이해가 되지만은 신앙 공동체를 세우자는 얘기를 할 때 졸아버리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하고 설교를 끝내버렸습니다. 설교를 들어보니 너무너무 아쉬워가지고 설교 영상을 그냥 내려버려라, 내려버려라. 저도 아직 멀었죠. 그냥 졸든지 말든지 할 말을 다 해야 되는데 딱 어떤 사람이 보이는 순간 분노가 치밀어 올라가지고 근데 우리가요, 죽을 상황이 생기잖아요. 설교가 들린다니까요. 구체적으로 들린다니까요. 선명하게 들린다니까요. 살아보겠다는 어떤 마지막에 절망감을 가지고 지푸라기로 깨끗한 심정을 가지고 듣는다니까요. 하나님이 오늘 또 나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 주시는 자체가 너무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죄송해. 입만 벌리면 살겠네, 죽겠네, 죽겠네, 살겠네 이러고 있는 우리한테 뭐라고 말해요? 야, 소망의 문을 열어주겠다. 실패가 실패가 아님을 기억하고 세상의 실패가 부활의 재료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이 관점이 열려야 되지 않겠어요? 교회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끝났다, 어렵다 이런 말을 쉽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줄 알았으면 안 해버릴 것인데 하지 말지 그랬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결정이 후회가 되면 하지 말지 그랬냐고요. 내가 했습니까? 하나님이 강권하셔서 끌고 가셨지. 여러분이 뭘 알고 했습니까? 정말 여러분이 자원하는 마음 가지고 정말 계산을 딱 해서 내가 헌신해 이런 마음으로 헌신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솔직히 여유만 생기면 자식 줄라 그러고 여유만 생기려면 금덩어리 사놓으려 그러지, 여유 생긴 돈 가지고 주의 일 합니까? 우리는 그렇게 할 만한 위인들이 못 됩니다. 꽁칠라 그랬는데 하나님이 강권해서 뺏어갔지. 그래놓고 상급을 줄 때는 네가 자원해서 드린 물질 내가 하나님이 이렇게 말해줬지. 우리가 처음부터 자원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분은 헌금하려고 하다가 막 울었다고 눈물, 하나님 울었다. 장학금 타서 나누다가 울었던 은빈이 모습을 내가 여러 차례 설명했습니다. 장학금 20만 원 타가지고 할머니 5만 원, 5만 원, 5만 원 내게 없네. 그게 우리랑 뭐가 다릅니까? 장학금 계절이 또 돌아왔는데, 근데 하나님은 나중에 뭐라고 말해요? 너 울면서 억지로 바쳤지가 아니라 네가 심는 대로 내가 너에게 줄게. 여러분, 우리가요 처음부터 자원해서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럴 줄 알았으면 그때 더 멋지게 헌신을 해버릴 건데, 팔값 팔아가지고 다 내가 그때 해버릴 건데 왜 그렇게 못했을까? 후회합니다. 여러분, 포도원을 주시고 아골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으시기 위하여 우리를 거친 들로 몰아가셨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타일러서 거친 들로 데려가시는 이유는 여호와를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더 정확하게는 여호와 하나님이 내 남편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20절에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기 보면요, 17절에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할 것이다. 바알이 내 남편인 것처럼 의지하고 믿고 사랑하고 이렇게 살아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남편이신데, 하나님이 광야로 데려가시는 최종 목적은 관계를 다시 세우시는 것. 20절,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광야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답은 어떤 최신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입니다. 관계를 다시 세우시기 위하여, 부부관계 회복시키시기 위하여 광야로 몰아가시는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주께서 하신 일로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체로 알게 하신다. 광야는 하나님을 가장 깊이 아는 학교입니다. 우리는 평안할 때 하나님을 능력의 공급자 정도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광야에서는 하나님을 내 생명의 주, 내 전부, 내 남편으로 알게 됩니다. 평상에 누워보니까 내 똥기저귀를 갈아줄 사람이 남편밖에 없고 아내밖에 없고 자식들은 그 일을 못한다는 거예요. 코를 박고 냄새나고 조금 지나니까 누가 병원지기 해야 되냐? 딸 네가 해라. 무슨 소리요? 오빠가 해야지. 무슨 소리요? 큰 며느리가 해야지. 무슨 소리요? 둘째 며느리가 해야지. 평상에 누워보니까 내 남편 내 아내의 소중함을 알게 된다. 광야에서 비로소 하나님이 내 남편이심을, 바알이 내 남편이 아니라 바알은 나를 유린하고 나를 짓밟아버리는, 나를 이용했던, 나를 파멸로 끌고 갔던 나쁜 놈이라면 하나님이 내 남편임을 알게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깊이 만난 고백들이 있습니다. 저도 하나님 하나님 어렸을 때부터 듣고 살았죠. 모태신앙에 불만족스러운 게 뭐냐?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 건 맞나? 세례 다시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중간에 믿은 분은 before after가 정확한데 어렸을 때부터 믿는 사람은 그 기준이 없고 태어날 때부터 우리 집이 교회였으니까. 저는 불쌍한 사람이에요.
평생 교회에서 사무엘 같은 사람이에요. 잠깐 대강 아파트 살다가 다시 안 되겠다 너는. 다시 교회에서, 그것도 마룻바닥 예배당 은혜 채플 2층에서 난리 나버립니다. 찬송소리, 기도소리 날마다 듣고 삽니다. 윙 울리면서 진동을 느끼면서 삽니다. 어렸을 때부터 교회 안에서 살다 보니까 야, 하나님에 관해서 내가 알고 있는 게 맞나? 머리로 아는 게 아닙니다. 체험으로 만나는 겁니다. 안다는 게 그거야. 그래서 어른들이 죽을 때야 이제 목회를 좀 알겠다야, 이제 좀 알겠다야. 그 말이 무슨 말이야? 체험적으로 느낀다는 거예요. 인생이 뭔지 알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기도 소리가 남다른 것은, 찬송이 남다른 것은 고난 중에 하나님이 내 남편임을, 하나님이 내 남편임을, 진정한 나의 위로자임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고난 중에 있으신 분이 있으십니까? 불평하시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세요. 소망의 문을 기대하세요. 무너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세요. 다 소용없구나. 누구 원망할 거 없습니다. 세상에 믿을 놈 없구나. 원망할 거 없고 처음부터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했어야 돼. 근데 우리가 그동안에 믿고 사느라, 이것저것 믿고 사느라 하나님을 멀리했던 거죠. 고난 중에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만 나를 위로해 줄 수 있어. 하나님의 위로를 마음껏 받아 누리면서 새로운 회복의 기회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에 다 해결점이 되어지기를, 해결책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